저희는 이제 프라하에 도착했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조식입니다. 저희는 지금 프라하 구 시내? 구 뭐더라? 아, Old Town 가고 있습니다. 저희 호텔이 거기서 한 40분 거리인데 호텔이 일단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밥도 너무 맛있고 그래서 원래 하루만 방 잡았었는데 이틀로 늘렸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열심히 프라하 구경하려고 하는데 오늘 날씨가 조금 구리네요. 비 오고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laughs> My face is so swollen. 프라하도 그렇고 베를린도 그렇고 교통권을 주거든요. 종이 쪼가리인데 기차, 지하철, 트램 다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 하루권 끊었어요. 그래서 그걸로 그냥 탈 수 있을지 확인도 안 해요, 사실. 그래서 안 끊고 타도 모를 것 같아요. 저희는 광장에 와 있습니다. 구시가 광장. 여기가 그 유명한 그 시계탑이고요. 방금 그 시계 그걸 봤어요. 그 시계 종 치는 거. 근데 그 11시인가? 엄청 뭐 멋있게 하는데 저희는 1시에 와가지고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 교회 보이죠? 와, 이게 진짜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이렇게 봐도 되게 분위기 있어요. 뭔가 그 중세시대에 와 있는 느낌?
No tak pojď, děvčátko, já ti koupím lízátko, to se budeš divit, co já mám.
한국은 왜 음식 내놓고 막 이렇게 오랫동안 내놓고 하면은 날파리든지 똥파리든지 뭐 꼬이잖아요. 여기는 벌이 그렇게 꼬여요. 뭐 쓰레기통 주변에 파리는 한 마리도 없고 다 벌이에요, 벌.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와서, 사실 일찍도 아니에요. 버스 잘못 타가지고 좀 반대로 갔다가 8시 지금 대낮처럼 보이지만 나름 8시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까지 구경하고 내일 다시 구시가 광장 쪽으로 가서 그 프라하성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내일 프라하에서의 마지막 날, 내일 뵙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프라하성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타고 있습니다. 날씨가 어제보다 훨씬 쨍쨍해가지고 너무 더워서 조금 힘드네요. 그래도 끝까지 올라가면 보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으이. 올라왔습니다. <gasps> Look at the clouds though. 성 올라와서 지금 교회로 가보고 있습니다. 엄청 높아가지고 제가 봤을 때 <laughs> 성으로 찍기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여기를 누가 이렇게 침입해서 올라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총이랑 뭐 이런 무기 같은 거 다 들고 여기까지 올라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 프라하 성 위에 있는 교회인데 진짜 어마무시하게 커요. 건너편에서 군악대가 와가지고 연주를 하고 있는데 되게 멋있어요. 꼴림 사탕 싫다면서. 오늘도 사 먹었어요. 똑같은 데서. 아빠도. 기차가 고장 나가지고 에어컨도 고장나고 뭐가 문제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독일로 들어가는 길에 다 내렸어요. 지금 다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게 독일로 갈 때마다 이런 일이 있네. 희한하게 진짜. 이제 놀랍지도 않아요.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기차 탔습니다. 가고 있어요.
자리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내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But that one guy told us to get off the train.
God bless him.
Yes, he told us twice.
저희가 그 전 기차에서 그냥 앉아 있었거든요. 다들 내리고 있었는데 왜 내리고 있는지 몰랐어요. 그냥 내려야 되는 사람들인 줄 알고 저희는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창문을 두드리더니 기차 문제 있다고 내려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슨 일인지 모르고 일단 내렸는데 알고 보니까 기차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기차 와가지고 탔는데 이미 좌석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이미 그러니까 좌석을 예약한 사람들, 아, 모르겠어요. 아무튼 자리 좌석 문제가 갑자기 엄청 복잡해져가지고 막 자리가 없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서서 가는 사람들 많아요. 항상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안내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It's like a tripod.
I think they're doing some sort of festival.
We're walking right into it.
I think they're doing it like right.
I don't know what that means.
무슨 프라이드 행사 하나 봐.
The only place in town that you want to take pictures of.
사람 진짜 대따 많아요. 군중을 피해서 나왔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몰리는 바람에 이 길가에는 거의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조금 돌아다녀 볼 겁니다. 점심입니다. 주문하는데 오해가 생겨가지고 샌드위치를 두 개나 시켰어요. 원래 샌드위치 하나랑 샐러드 하나 시키는 거였는데 몰골이. 저희는 지금 지하철역에서 공항 가는 지하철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집에 갑니다. 우후. 여행도 너무 좋지만 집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그네 생활을 너무 오랫동안 하면 힘들어요. 유럽을 다닐 때는 저희처럼 너무 많은 도시를 한꺼번에 가려고 하지 말고 오랜 시간을 잡고 몇 개 도시만 둘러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한 10일 동안 6개 도시를 다닌 것 같은데 너무 빡센 것 같고, 저는 일단 런던이 제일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 베를린, 그 다음 프라하, 그 다음은 암스테르담은 탈락, 아웃.